아니, 싫어. 왜? 넌 센스가 없으니까. 너 갑자기 프로필 바꿨어? 바꿨다. 그래서 뭐? 아니, 그냥 궁금해서. 아, 그래, 바보야. 바보? 나한테 한 거 아니지? 아니겠지? 뭐래, 여기 너밖에 없어. 나한테 한 거야? 엄마 초대한다. 초대할게. 엄마님이 참가하셨습니다. 아니, 반칙은? 게임도 아니잖아. 조심해 나갈게. 미안, 잘못했어. 야, 잠깐만. 채미님이 차단이었습니다. 채미야, 미안해. 친구 요청 다시 해. 이미 차단했어? 엄마님이 참가하셨습니다. 어머니. 누구세요? 차단할게요. 안 돼. 엄마님이 차단하셨어요. 채미 차단했다. 엘리랑 같이 해야지. 요청 안 보낼 것.